앙팡인 것 같은데. 밥 먹어. 닭고기 줄까? <laughs> 앙팡이 먹으라고 밥에다가 닭고기 두 개만 넣어줬습니다. 사료 많이 먹었네. 물은 안 먹고. 앙팡아, 닭고기 먹어. <laughs> 짜짜. <laughs> 지자리 가고 기다리네. 짜라, 이거 먹어. 먹어, 니거 먹어. 차차야. 아, 이서 깼네. 이서 깼네. 응. 거기 밥 없다고? 밥 달라고 그 발로 그러는 거야? 왜 이렇게 안으로 들어갔대? 아, 참. <laughs> 귀여워. 거기서 위에 쳐다보고 있어. 뒤로 가야지. 들어가. 뭔 하기야. 다 들어가야지. 여기서 먹으려고? 가고 있는데. 좀 더. 그렇지. 너무 많이 들어갔다. 그 정도면 되겠는데? 응, 밥 먹어. 먹고 이서도 남겨줘라. 이서도 보고 있네. 이선 흐려갖고 찍기가 힘드네. 많이 먹어? 앙팡이 오늘 뺏어 먹으러 안 왔네. 아까 닭고기 두 개 줬더니. 아, 저기 보고 있구나. 또 도리에서 보고 있었네. 앙팡이 아저씨가 준 거 먹었나? 닭고기 두 점? 어제 먹었네? 먹고 간 거네? 캔디야. 응. 캔디. 응. 응, 일로 와. 일로 가자. 가자. 일로 와. 캔디 방금 먹었구나. 응? 응. 응? 응? 캔디가 배불러서 안 먹긴 할 것 같은데 그래도 주라 그러니까 놔두고 갑니다. 잘 크고 있어? <laughs> 아, 이뻐라. 니 말고 또 하나 있던데 어디 갔지? 숨어 있는 거야? <laughs> 경계심이 그득하네. 너네 집사님 오면 막 마중 나온다. 너 거기 있었구나? 둘이 같이 있었어? 너는 좀 크네, 덩치가. 응? 또 형제인데 왜 이렇게 차이가 많이 나지? 응, 아니야. 너 거기서 뭐해? 아니야. 왜? 왜? 너 집냥이잖아. 너 집냥이잖아. 아빠한테 맛있는 거 주세요. 야? 같이 먹어. 같이 먹어. 여기 먹으라고? 이제 좀 먹어.
다 먹었어? 응? 남겼구만. 많이 남겼네. 그러니까 밥을 먹은 직후라 절반 넘게, 아, 절반 아니구나. 3분의 1 정도 남겼습니다. 근데야, 이따가 배고프면 또 먹어? 응? 이따가 배고프면 또 먹어. 알았지? 레오, 자고 있었어? 응, 보리야. 보리보리. 콩이 어디 갔대? 보리보리. <laughs> 보리보리. 누가 들썩들썩 했더니 콩이가 집 위에 올라갔네? <laughs> 콩이. 보리 밥 먹어라. <laughs> 귀여워. 콩. 콩이는 안 물고 가? 콩이. 콩이는 안 물고 가? 너 베리 쪽 따라오지 마. 알았지? 먹어. 밥 먹어라. 밥 먹어. 에휴, 물은 하나도 없고. 물 누가 먹었대? 사료는 조금 남았고. 간식은 먹었고. 베리 먹을 거 해놨습니다. 베리야. 베리 밥 먹어라. 베리야 얼른 먹어. 응. 너 도적단에 들어오면 뺏길라. 다시 모기. 베리야. <laughs> 베리야. 밥 먹어. 갈게. 응. 엄마 냥이 왔어? <laughs> 잠깐만 기다려봐. 애기들 먹으라고? 두 장, 두 접시만 먹으라고 올려놨어. 이제 말고 하나 일로 지나갔는데? 엄마 냥이랑 어디 갔대? 저 얼른 물고 가라. 뒤에 줄 서 있구만. 냥냥냥냥냥냥. 둘이 세로 까망이 아니 네로. 아니 어디 갔냐? 아니 어디 갔어? 응. 아니가 안 보이네. 아니 어디 갔지? 네로야, 네로 인사하는 거야? 네로야.
<laughs> 따들이야. 응. 미. 아니 어디 갔냐? 아니 안 보이네. 미. 알았어, 알았어. 응? 미 여기서 먹을래? 이 새로는 따로 안 챙겨주면 밥질 못해요. 응? 엄마 곧 올 거야. 쟤 누구 다냐? 어? 또 왔네. 깜시 또 왔네, 깜시. 깜시야, 언니가 싫다잖아. 응? 언니가 싫대. 봐봐. 응, 가, 집에 가. 응, 집에 가. 너 싫대. 너네들 여기, 응? 유치원 와갖고 막 똥 싸고 그래갖고 여기도 난리 난다. 응? 오랜만이네? 응? 엄마 어딨어? 엄마 있어? 엄마야? 엄마 아니야? 넌 아기고. 엄마 어딨어? 넌 아기고. 응? 도망가네? 엄마는 도망갈 텐데. 응? 여기도 애기 있네? 월량이 밥 체크. 맛있네. 월량아 그거 먹어. 비 와서 거기다 줬어. 먹어. 먹어. 다시 갈게. 행복이. <laughs> 행복이. 첫째랑 이상하게 이쪽 먹은 것 같은데? 얘들 안 보여요? 응? 아, 다 물 들어가 있네. 캔디 먹을 거 해놨습니다. 먹어. 다시 다른 애들 만나러 간다.
응? 아기 어디 갔지? 응? 안녕. 응, 안녕. 많이 먹었어. 응. 밥 많이 먹네. 가서 먹어. 아, 눈이 안 좋네, 한쪽이. 야, 잘 그래? 눈이? 눈이 괜찮은 거야? 계속 질뜨고 있고. 함께 먹어. 먹어. 같이 먹어. 용식이. 용식이. <laughs> 어디가? 밥 많이 먹었어? 이 닭고기 두 점만 놔두고 갑니다. 먹으라고. 시가 들어가서 먹어. 먹어. 이렇게 먹어. 냠냠. 차차 어디 갔다 왔어? 어디 갔다 왔어? 차차 보고 있네. 차차 지금 감시하고 있어. 뭔 하겨? 들어가. <laughs> 어디까지 가냐? 가서 먹어. 이사 어디 갔대? 많이 먹어. 오늘은 앙팡이 감시 안 하나? 있네, 앙팡이. 앙팡이야, 용식이야? 용식 같기도 하고. 많이 먹어. 아저씨는 다른 고양이들 만나러 간다. 앙팡이었네? 이제 용식이랑 안 싸우나? 앙팡 얼굴 좀 보자. <laughs> 싫어요. 유미야. 유미. <laughs> 왜 도망가냐? 너 언제부터 도망갔다고? 아, 밥자리야? 뻔히 밥 없겠지, 이 시간이면. 기다려. 응. 그래, 그래. 유미, 얼른 와. <laughs> 유미야, 얼른 와, 얼른 와, 얼른 와. 유미야. 응, 가서 먹어. 먹어. 냠냠. 이 빌라 입주민들이 왔다 갔다 하니까 유미가 계속 도망다녀. 왔다 갔다 왔다 갔다. 야, 안에다 줄게. 유미 안으로 들어갈래? 여기서 먹을 거야? 여기서 먹고 여기다 줄게. 에이, 하지마. 화내지 마. 줄 거야. 화내지 마. 먹어. 먹어라. 화내지 말고. 응? 멍도 안 주면서 화내고 있어. 보리야. 그릇이 하나가 없어졌다, 보리야. 아, 보리야. 그릇 어디로 물고 갔어? 그릇이 하나가 없네. 다른 애들 어디 갔지? 다 이쁘다. <laughs> 활짝. 보리야, 밥 먹자.
아, 그릇이 하나 없구나. 습관처럼. <laughs> 닭고기 하나 물고 갔네. 오늘은 보리만 왔는데, 보니까 콩이랑 보령 애들, 독립된 것 같아요. 또또랑 삼숙이한테 독립된 것 같습니다. 베리야. <laughs> 베리야. 밥이 하나도 없네. 베리 기다려. 줄게, 기다려. 고기, 뭐 이렇게 많아. <laughs> 닭고기 먹으려고. 베리야. 어. 캔도 먹어. 캔도 먹어. <laughs> 아, 목이 엄청 뜬네. 그냥 먹어? 애들, 애기 챙겨놨습니다. 예솔아. 예솔이 밤에 하고 있네. 예솔아. 응. 아니야. 예솔아. 알았어. 누가 챙겨주는 분이 있는가 보네? 누가 챙겨주셔? 아, 선생님 챙겨주셨구나. 아이고, 난 누가 맨날 챙기길래. 없을 때. 예솔아. 집사님이 사료 주셨네. 응? 사료도 먹고 닭고기도 먹고 애들도 먹여라. 응? 애들 먹여, 예솔아? 알았어. 애들 먹으라고 방금 집사님 만났거든요. 사료랑 제가 닭고기랑 좀 놔두고 갑니다. 예쁜 예솔이. 아, 이뻐라. 새끼 뒤에 기다리고 있네. 나와서 먹어. <laughs> 나와 있었네. <laughs> 흰둥아. <laughs> 흰둥. 흰둥 까망. 잘 숨었네. 엄마 냥이 어딨대? 닭고기 먹어라. 엄마 냥이 먹어. 닭고기 먹어. 엄마 나도 줘요. 또 물고 가. 애기들 챙겨줘.
까망. 까망이 잡아라. 까망, 까망. 까망. 아니야, 둘이야? <laughs> 아니야? 졸린, 아, 둘인가? 아, 아니네. 졸린 아니. 이 신발도 뜯고 싶어? 누가 야옹야옹하네, 둘인가? 자, 제로, 제로. 아, 이뻐라. 까망돌들. 까망돌들 이뻐라. 둘이야. 둘이야. 응? 아니야, 왜 안 먹어? 아니, 밥 먹어. 가만 있어봐. 이거 먹을래? 잠깐만, 까망아. 응? 같이 먹어. 새로 주자. 너도 먹어. 응, 새로 먹어. 응. 밥 먹어. 새로 밥 먹어. 응? 먹어. 행운의 까망돌 먹어. <laughs> 아니, 왜 안 먹지? 너 눈물 좀 닦아야겠다. 깐돌아. 깐돌. 일로 와. 어디까지 가? 안 돼, 안 돼. 글로 가지 마. 일로 와. 깐돌. 깐돌이 먹어. 뚜리야, 안 돼, 안 돼. 뚜리야, 일로 와. 뚜리야. 뚜리야, 뺏어먹지 말고. 응? 깐돌이 먹어라. 다 먹었어? 너네들 무슨 대화해? 깐돌아? <laughs> 까망이랑 네로. 그리고 깐돌이. 깐돌이 너 가. 깐돌이 가. 깐돌이 가. 애들 괴롭히면 안 돼. 가.
응? 내로 있었는데 어디였지? 까망이 장난감이 너무 좋아. 응, 자꾸 놀아.
깜시야, 집에 가. 안녕. 깜시 안녕.
너네 집 가자. 젤로 새끼들 물어다 주라고 몇 개만 까놓고 간다. 젤로야. <laughs> 새끼도 줘? 새끼도 먹여라? 너도 먹어. 어디야? 어딘데 또? 이제 다른 데로 옮겼어? 또 옮겨놨습니다. 이쪽이야, 이쪽. 젤로야. 여기 있어. 여기 있어. 젤로야, 아저씨 옮겨놨어. 여기 있어. 애들 먹여? 응? 너 미정이 새끼 아니야? 많이 컸네? 많이 이뻐라. <laughs> 루루루루루. 루루루루루. 잘 자. 응, 도망가버려? 어? 미정아. 미쳤네? 미정아. <laughs> 미정. 왜 젤로랑 같이 안 있고? 응? 왜 엄마랑 같이 안 있고? 미정아. 응. 새끼랑 나눠 먹어. 갈게. 넌 너랑이?
노랑이 누구야? 어? 너 누구야? 네 아빠야? 어? 너 행복이 아니야? 넌 약간 행복이잖아. <laughs> 행복아, 나와 있어. 깜짝아, 넌 중성화 됐잖아, 행복아. 나와 있어. 자유를 만끽하는 거야? 밥 먹고 있어? 아이, 맛있어. 행복아, 애기들 먹으라고 줬더니 네가 먹고 있어? <laughs> 나와 있으니까 너 길냥이야, 오늘은? 통통 통통. 응, 응. 통통. 행복이. 월량이 어디 갔대?